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다날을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7월 16일 오후 2시 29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064260 되겠습니다. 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다날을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이게 기술적인 상황에 좀 이제 변동 상황이 있게 되면은 거기에 맞춰서 저의 판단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다날 상황만 이렇게 딱 보면은 여기 좀 이제 굉장히 상한가 두 번 띄우면서 위로 올렸어요. 좀 엄청난 힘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바람구멍이라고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할 수도 있겠는데, 바람구멍이 되려면 이렇게 말끔해야 돼요. 이렇게 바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그린 다음 이렇게, 예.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거는 그냥 깨진 거예요. 이렇게 이제 헤드앤숄더식으로 가는 거예요. 예. 그리고 요 바람구멍이 아니잖아요, 이거. 예, 그렇게. 예. 정말 압도적인 매수세, 압도적이면서도 급하게 매집을 할 때 나오는 게 이제 바람구멍이고, 정말 그만큼 확률이 높은 거죠. 오를 확률이. 근데 이건 아니고요. 예. 자, 이거 왜 이때 이제 올랐냐면, 이때가 이제 비트코인이 대세였을 때예요. 비트코인이 막 저기 비트코인 막 1억 간다느니 막 2억 간다느니 막 이런 얘기 나오면서 막, 예? 저기 해외 유수의 증권사들도 뭐 차세대 뭐 안전자산이다 뭐 이런 얘기 하면서 이제 팔려고 하는 모습이 이제 많이 나오고 막 이제 아니 살려고 실제로도 많이 샀죠. 그리고 앨런 머스크도 뭐 이제 테슬라 쪽에서도 많이 사고, 물론 이제 단타치고 빠져나오긴 했지만, 예. 그리고 뭐 전기차 구매를 할 때 비트코인으로 살 수 있게 하고 뭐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제 다양한 장밋빛 전망들, 막 그 주위를 둘러싼 긍정적인 상황들, 흐름들 이런 걸 통해서 이렇게 같이 오른 거예요. 결제 연동한다고 하니까. 그런데 중국 정부에서 비트코인 규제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고, 그리고 앨런 머스크도 번복을 하죠. 물론 또 지금 또 다시 번복을 하긴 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또 이제 전기차 못 사게 할 거다 이런 식으로 또 말 바꾸죠. 예. 그리고 증권사 쪽에서도 차라리 그냥 금 사는 게 낫지 않냐 님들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쭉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기 시작을 했어요. 모멘텀이 이렇게 사라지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래도 저는 당초에 요때 한번 반등이 나오길래 요렇게 여기 선 이게 그거 놨잖아요. 제가 6,574원 요 위에서 이렇게 가겠다 싶었는데, 그냥 때 아닌 복병을 만나가지고 요 밑으로 이제 쏟아져 내리는 그런 아주 나쁜 상황이 목도가 됐는데, 바로 업비트에서 저기 페이코인을 상장 폐지시키겠다 이렇게 말이 나와가지고, 아 뭐야 이거 그냥 다 우리 박살나는 거 아니요? 하면서 뭐 이제 뭐 코인원에서도, 왜냐면 이때 막 좀 막 부실코인 정리한다 막 이렇게 썰 돌던 때였거든요. 그래서 코인원 뭐 해외 거래소에서도 페이코인 나가리 시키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돌아가지고 그 공포감 때문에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거예요. 아마 물론 이제 다날 측에서 굉장히 빠르게 진화 작업이 나가면서 기사를 당일날 나오면서 당일날 바로 뛰었어요. 얘기를 하면서. 대응이 굉장히 좋았죠. 만약에 그 대응 없었으면 그냥 이렇게까지도 계속 떨어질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시장이 그냥 한번 본 거예요. 그래도 진짜로 다른 데서 막 이렇게 팔고 팔면 어떡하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지켜본 건데, 정말로 다날 말대로 되는 것 같으니까. 그리고 또 비트코인 거래도 이제 다날코인 가맹점이 한 국내 한 7만 개 되거든요. 그 거래소에서, 그 거래하는 곳에서 이제 되니까 이제 다시 이제 모멘텀 받고 오른 건데, 여기 아주 아주 정직하게 7,242원, 그러니까 7,250원 정도 되겠죠. 이때 이제 저항 한번 나오고, 아이고, 아이고. 저항이 한번 나오고 밑으로 다시 흘러내리는 모습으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예, 아마 이런 식으로 계속 갈 거예요. 이 짧은 식으로 이제 횡보 그리면서 만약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되는 모습이 나오려면 추가적인 이슈가 나와야 돼요. 추가적인 이슈. 뭐 예를 들어서 그 페이코인에 대한 뭐 가맹점 수가 막 급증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페이코인이 가상화폐 어떤 주도적인 역할을 한다든지 뭐 이런 거 있으면은 진짜 여기까지 다시 갈 수, 이거 뛰어넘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근데 그게 아니, 그 정도 급의 이슈가 아니면은 요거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거슬러 올라간다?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좀 물려있는 사람도 굉장히 물려있는 물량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러면 이제 다날이 영위하고 있는 거랑 전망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신용카드, 뭐 페이코인 결제, 삼성페이 휴대폰 결제, 텐페이, 뭐 티머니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전망을 보면은 약 35%의 시장 점유율을 장악을 하고 있고, 또 미국 최대 통신사 버라이존 와이어리스와 제휴하고 있고, 카카오랑도 제휴하고 있고, 그 다음에 1900만 가입자 보유 삼성페이와도 협업을 하고 있고요. 언택트 국면으로 무선결제 선호도가 좀 증가했고요. 요런 부분까지도 다 종합적으로 살펴보면은 이제 전망이 굉장히 밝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것이죠. 예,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희 소장님께서는 매일 저희 AP투자연구소 사이트에서 무료 추천 종목을 소개해주고 계신데요. 이런 식으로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요 가운데에 라이브 녹색으로 깜빡깜빡 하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게 있는데 이걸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이 7월 14일이니까 7월 14일 수요일 기준으로 이제 말씀을 드려보면 이런 식으로 저희 소장님께서 무료 추천 종목을 아침부터 일찍 해주시고요. 쭉 내려보면은 뭐 이제 전날 뭐 미국 증시 시황이라든지 이런 것도 이제 말씀해주고 계시고, 뭐 이제 9시가 되면은 수요일 시장 개장했습니다라는 말씀과 함께 현재 시간 뭐 9시 1분 바이오스마트 현재가 9,000원 기준 매수, 그리고 이제 1차 목표가, 네, 1차 목표가 뭐 9,270원, 뭐 손절가 8,700원 뭐 이렇게 대응한다, 뭐 이렇게 스맥도 나오고, 뭐 보통 이제 2개에서 3개 정도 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수익 난 거 있으면은 뭐 1차 목표가 달성 뭐 이런 것도 이제 말씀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테마주 검색기라고 여기도 있는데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기 이제 녹색 바로 옆에 테마주 검색기 있는데 여기 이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안드로이드나 아이폰, 윈도우 PC 버전 전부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테마 강도라든지 실시간 차트라든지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전부 다 이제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 이제 밑에 이제 다운로드 버전이 클릭해서 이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무료입니다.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